오늘 본문은 웃시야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 인생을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입니다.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 의미는 무엇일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다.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좋지 않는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하나님 안에서 형통한 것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웃시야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읽은 구절을 보면 하나님을 찾았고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잘 될 때에도 안 될 때에도 힘들 때에 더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지요. 정말 찾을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은 내 모든 인생을 형통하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찾는 것입니다. 지금 웃시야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신하들에게 죽었습니다. 이 전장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전쟁에서 패하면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형통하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 때문에 낙심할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하나님을 더욱 찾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구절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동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스가랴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의 삶을 형통케 인도하고 계심을 보게 하고 그 확신으로 나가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이게 진정한 하나님을 찾고 만난다는 의미이다. 이 시대의 스가랴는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 전하는 자를 세우셔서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듣고 깨닫고 내 삶을 알고 계시는구나, 보고 계시는구나. 그 사람이 형통한 사람이요, 그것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라는 것을 이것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다는 이 믿음의 증거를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모든 것을 형통케 하시는 그 간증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